그러니 그런 노년의 삶을 살던 헤롯에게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 어떤 마음이 들까요? 죽여야지. 빨리 죽여야지. 그래서 오늘 헤롯 대왕이 동방박사들이 왔을 때 거짓으로 말하죠. 나도 가서 경배할 거야. 어디서 언제 태어났는지 니들이 경배하고 오거든 나한테 들어라. 나도 경배할게. 거짓으로 죽일 음모를 꾸미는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헤롯보다도 더 나쁜 인간들이 있어요. 바로 헤롯의 근처에서, 로마의 근처에서 우리나라 흔히 일제 앞잡이들 이완용이처럼 빌붙어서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도 불행하게도 그 사람들이 종교 제사장들이에요. 예루살렘 성전의 성전세와 예루살렘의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와서 고기들을 엄청나게 제사 지냅니다. 양과 염소, 소들이 들어옵니다. 그 고기 다 독식하는, 거의 다 독식하는 나쁜 인간들, 바로 사두개인들이죠. 사두개인들이 헤롯과 로마와 적당한 거리를 두면서 최상위 1%의 귀족을 누립니다. 그리고 그 정도는 아니지만 중상류층을 형성한 지지배 그룹이, 주류 그룹이 있어요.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로마에 결탁도 안 했지만 종교적으로 아주 기득권을 많이 누리지도 않지만 백성들의 지지를 등에 업고 율법주의를 가지고 있으면서 적당한 거리에서 중상류층을 형성하고 살아왔습니다. 여러분, 헤롯 대왕도 그리고 사두개인도 바리새인도 정말로 하나님 나라 메시아에 대한 대망이 없다는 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느냐? 예수를 죽이려고 한 데서 나오게 됩니다. 예수가 자기들한테 걸림돌이에요. 예수가 살아서 유대인의 왕이 되면 자기들을 기득권을 내려놔야 돼요. 왕도 내려놔야 되고 상위 1%의 혜택도 내려야 되고 상위 20%의 혜택도 내려놔야 됩니다. 그러니 어떻게 돼요? 죽여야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책에서 이야기합니다. 지금 예수가 온다면 이 교회나 그 카톨릭의 사제들은 예수를 땅에 묻고 안 왔다고 이야기해라. 그럴 거라고 말하죠. 교회가 기득권이 되면 언제든지 그럴 수 있을 거다. 여러분, 그런 면에서 당시 유대 땅은 종교적, 정치적, 군사적, 국가적, 외교적 모든 면에서 어둠의 끝자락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사두개인에도 희망이 없고 헤로데에게도 희망이 없고 바리새인조차도 희망이 없다. 그러니 가장 위대했던 성군, 믿음의 사람 다윗의 후손 메시아가 와야 이 로마로부터 우리를 해방하고 정치적으로 결탁하지 않고 헤롯하고 결탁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종교적으로 회복할 거다라는 대망사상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마태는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출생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는 반드시 다윗 왕의 후손이라야 메시아가 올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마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윗 왕의 후손이시지만 동시에 유대인들이 바랐던 유대 독립의 영웅, 정치적, 군사적, 종교적 메시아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초라한 촌부의 아들로 시골 처녀 요셉과 마리아의 아들로 태어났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극단적인 대비가 생각되지 않습니까? 왕궁과 마구간, 그 나사렛 촌동네, 그리고 왕과 고관대작과 그리고 촌동네 천한 직업 목수의 아들 목수, 예수님 목수도 했어요. 너무나 대조되지 않습니까? 아기 예수님의 탄생에는 극단적인 역설, 아이러니가 존재합니다. 권력을 가진 자는 참 유대인의 왕을 죽이려 하고 비참한 비주류의 경건한 유대인은 오히려 아기 예수를 낳고 보호합니다. 더 나아가서 비주류가 아니라 아예 이방인인 동방박사들은 아기 예수를 경배합니다. 여러분, 언제나 권력의 중심에는 썩은 냄새가 나기 쉽죠. 여러분, 어느 쪽을 편들어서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보수가 집권했던 10년이나 진보가 집권했던 10년이나 자기 나름대로 내로남불하고 아전인수하고 그렇게 하는 건 별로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 마태는 유대인의 왕 예수에 그치지 않습니다. 더 나아갑니다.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 아기 예수께 경배한 이야기가 바로 그렇습니다. 이 이야기는 다른 복음서에 없어요. 마태복음에만 있습니다. 마태복음에만 있다는 것은 뭔가 마태가 의도적으로 예수님의 탄생을 동방 박사들이 경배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겠죠. 무슨 의도를 갖고 있을까요? 여러분, 이 동방 박사들, 우리가 하도 동방 박사 이름 좋잖아요. 아주 나이스한 이름이, 좋은 이름 같아요. 사실 이건 나이스한 이름이 아닙니다. 동방에서는 점쟁이라는 뜻이에요. 박사는 여러분 우리말로 옛날에 박사 무당이라고 했잖아요. 석사 박사가 아니에요. 학사 석사 박사가 아니에요. 박사 무당이라는 거예요. 동방에서는 점쟁이라는 거예요. 타로 점 보는 점쟁이, 별점 보는 점쟁이라는 거예요. 구약의 모세오경에 의하면 이런 사람은 돌로 쳐 죽여야 됩니다. 이스라엘 사회에서 다른 신을 없애기 위해서 죽여야 되는 사람들이 와서 유대인의 왕 예수를 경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역설적인 상황이 왜 벌어졌느냐는 거예요. 왜 마태는 그걸 기록하고 있느냐는 거죠. 여러분, 이 동방 박사들 보통은 페르시아에서 왔을 거라고 봅니다. 그 당시에는 파르티아라는 제국이었어요. 여러분, 이 동방 박사들이 경배한 메시지는 바로 유대인의 왕 예수를 넘어서 인류 우주의 왕 예수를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무슨 이야기일까요? 이제 유대교를 넘어설 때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제 유대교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온 인류의 하나님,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새로운 하나님, 온 인류 이방인까지 함께 하나님으로 섬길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을 모셔야 될 때가 왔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유대교가 이제 한계에 왔어요. 그 전에 600년 전에 바리새인들이 생겼습니다. 율법 지켜야 된다. 그 전에 말씀은 들었으나 모세 율법은 받았으나 제대로 못 살고 600, 700년 살아서 우리가 징계받고 70년 포로 생활했다. 우리가 고생을 했다. 똑바로 살아야지. 성경대로 살아야지. 그게 형성되었으나 600년 지나보니 율법주의가 판칩니다. 그리고 그냥 정권과 결탁합니다. 그 나쁜 종교, 하나님을 이용해 먹는 종교를 넘어서서 이제는 유대교를 넘어서 유대교의 선민의식을 넘어서 하나님 나라가 온 인류에 임하는 세계화된 종교가 필요하다. 유대교의 뿌리를 두고 있지만 유대교를 넘어선 세계 종교가 필요하다. 그 제국이 어떤 사람을 통해서 어떤 분을 통해서 시작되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겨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구의 역사는 세계화의 역사입니다. 옛날 씨족에서 부족으로, 부족에서 민족으로, 민족에서 제국으로, 제국에서 지구촌으로 지금 세계는 하나가 되어갑니다. 당시 예수님 당시의 세계는 페르시아와 로마가 싸우던 시대였어요. 그러니 페르시아 황제가 신이고 로마의 황제가 신이었던 시대입니다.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통해서 메소포타미아와 애굽을 그 당시 중동 지역 세계를 제패합니다. 그런데 그 제패했던 페르시아를 로마가 정복합니다. 그래서 로마의 세계가 됩니다. 그런데 로마의 황제도 페르시아의 황제도 하나님이 아니다. 왕이 아니다. 진짜 우주의 왕이 있다. 그 왕이 그 페르시아와 그리고 로마가 지배하던 속에서 태어났다라는 거예요. 그 시기에 왜 태어나야 했느냐? 세계화된 속에서 그 왕들이 진짜가 아니라 예수가 진짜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 인류의 단 한 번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라는 겁니다. 시점이 중요한 거죠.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까요? 이게 중요합니다. 인간왕은 없다는 겁니다. 구약부터 흘러온 사상입니다. 하나님이 왕이에요. 인간은 왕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끊임없이 왕이 되려고 합니다. 지금도 대통령은 5년 왕이에요. 인간이 뭔가 돈을 갖고 권력을 갖고 명예를 갖고 가지면 마지막 가고 싶은 게 권력자가 되는 거예요. 왕이 되고 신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인간 왕은 없다. 인간 신은 없다. 그것은 다 신화일 뿐이다. 세계 역사는 왕을 없애가는 길로 가고 있습니다. 옛날에 그 독재자들은 다 물러져가고 거의 대부분 입헌군주제로 바뀌었어요. 이슬람 소수국가와 20세기 희한하게 일어난 우리 바로 위에 있는 저 3대 세습한 왕조가 생겨나긴 했으나 또 지금은 왕조에 가까운 독재자들, 트럼프 같은 사람, 시진핑 같은 사람, 푸틴 같은 사람, 아베 같은 사람이 나왔지만 그러나 분명히 세계의 흐름은 민주화의 길입니다. 왕은 사라져야 합니다. 그것이 성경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왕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예수님을 잉태했을까요? 남녀의 관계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예수님이 성령 잉태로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을까요? 그 이야기를 오늘 맥락에서 이야기를 해볼까요? 왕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예수님은 인간의 남녀 관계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신비의 역사로 태어나야 합니다. 왜? 그 신비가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하기 때문입니다.
성령 잉태가 아니고는 예수님이 왕이 될 수 없어요. 성령이 잉태가 아니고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가 없어요. 그 복음이 지금 2000년 전에 일어나야 한다는 겁니다. 왜? 이제는 유대교를 넘어서야 돼요. 이제는 세계화된 종교가 되어야 되니까요. 여러분, 인간왕이 없어야 되는 것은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인간왕은 힘과 무력과 군사력, 권력으로 지배하려고 합니다. 히틀러도, 나폴레옹도, 징기스칸도, 시저도, 알렉산더도 이 지구촌에 나타나는 걸출한 영웅들은 독재자예요. 그 사람들을 흠모하지 마십시오. 그건 기독교적이지 않습니다. 저는 군대에서 옛날에 그런 사람 흠모했어요. 저 사람 같이 나도 한번 권력 잡아보고 싶은 그런 욕구가 특히 남성들은 웬만하면 다 있어요. 근데 그게 예수의 길이 아닙니다. 그건 예수의 길이 아니고 마귀의 길입니다. 그 사람들은 좀 심하게 말하면 마귀의 도구에 가까운 거지 예수의 도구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도구가 아니에요. 예수는 어떻게 합니까? 칼로 일어선 자는 칼로 망합니다. 예수는 십자가로 왔습니다. 촌부의 아들로 왔습니다. 별 볼일 없는 존재로 왔어요. 칼로 일어선 자는 칼로 망합니다. 예수께서 출생한 것이 왕궁에서 이루어지지 않았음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칼로 일어서지 않고 십자가로 일어섰고 부활하심으로 일어났음을 또한 감사합니다.
아멘.
참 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역설적으로 예수님의 탄생과 십자가와 부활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계사에 비극이 하나 있습니다. 세계화의 역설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도 서슬퍼렇게 있는 역사입니다. 여러분, 빅브라더라고 들어보셨죠? 빅브라더. 세계를 지배하는 세력. 메이프리스, 메이슨, 메이프리스, 프리즌인가요? 하여튼 별게 나오는데 여러분 그런 거 별로 신경 쓰지 마시고 지금 여러분 AI가 빅브라더가 될 수 있어요. 어제 참 무서운 이야기를 좀 들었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알파고가 이세돌을 이겼습니다. 인간의 가장 두뇌 스포츠 중에 스포츠가 바둑인데 바둑이 AI가 이겼어요. 그런데 요즘 의료 진단도 여러분 의료기 AI가 더 잘합니다. 암 진단 더 확실해요. 그런데 어제 이런 이야기가 나왔어요. 변호사와 AI가 우리나라에서 그 변호 대결을 했어요. 근데 AI가 이겼어요. 속도도 빠르고 정확도도 더 높아요. 이제 인간의 가장 똑똑하다는 변호사, 의사, 이게 AI한테 지는 겁니다. 만약에 그 AI를 만드는 사람이 흑심을 품고 AI를 조종해서 그냥 핵폭탄 버튼을 치고 들어가서 누르게 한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구가. 암울한 시대가 왔습니다. 벌써 그런 전조가 나타납니다. 중국에 가면 중국은 공산당 일당 독재잖아요. 그 홍채 인식에서 자기도 모르게 다 어디 가고 있는지 다 알려주고, 그리고 범죄자는 바로 잡힙니다. 범죄자 잡는 건 나쁘지 않죠. 그러나 지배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무서운 세상이 우리 앞에 펼쳐집니다. 예수가 꿈꾸던 나라일까요? 아닙니다. 예수는 그 길을 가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그 참 유대인의 왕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기독교는 유대교가 세계화된 종교입니다. 유대교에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나타나셨고 유대교의 한계를 넘어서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헬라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헬라 제국의 주로, 헬라에서 계속 이어진 로마, 영국, 미국까지 주로 이 땅의 주인으로 2000년 동안 주인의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제 이 중동이 세계화되고 또 유럽까지 세계화되고 이제는 남미, 북미까지 다 세계화된 상황 속에서 이 끝자락에 유대교를 넘은 기독교가 만나는 마지막이자 어쩌면 마지막인 자리가 있습니다. 아시아입니다. 그 자리에 2000년 전에 오신 예수는 어떤 옷을 입고 오실까? 성령으로 오시겠지만 분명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무력으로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폭력으로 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칼로 전쟁으로 일어서지 않는다는 겁니다. 힘의 지배가 아니라 십자가의 지배로 평화와 용서, 화해와 사랑의 생명나무의 길로 오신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제 동양을 만납니다. 제가 목사님과 간혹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도 그런 생각을 좀 하고 계셔서 말씀드립니다. 목사님, 이 기독교가 이제 서쪽으로 서쪽으로 가서 마지막 동양을 만났는데 중국을 만나고 인도를 만날 텐데 어떻게 옷을 갈아입을까요? 갈아입는 게 아니라 본질을 잃지 않고 어떤 옷을 가지게 될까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유대교는 하나님의 백성 사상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율법 지켜라, 성경 지켜라. 그걸 넘어선 게 기독교입니다. 그 율법도 지키지만 율법은 한계가 있다. 하나님 아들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의 권능이 있어야 된다. 그게 기독교의 시작입니다. 그 헬라의 옷을 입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딸 사상이 기독교에는 있지만 그 하나님의 아들, 딸은 예수를 의지해서 다 되는 길인데 이제 동양을 만나면 네가 하나님이 되어라. 네가 신선이 되어라. 동양에만 신선 사상이 있어요. 마치 하나님 같은 사상이 있어요. 도 닦는 거예요. 그게 어떤 형태로 지금 기독교가 그렇게 발전될 것인가는 모르지만 그러나 분명히 이 지구가 이제 더 돌 것도 없어요. 마지막 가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아들, 딸이 되는 겁니다. 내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불교가 잘못한 거예요. 신이 될 수 있는 인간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될 수 있는 길이 다른 방법이 하나 있어요. 예수를 의지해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기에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면 나도 양자 양녀가 되는 길이 있습니다. 그게 동양에서 예수를 닮아가는 길, 내가 예수가 되는 길, 그 길이 우리 마지막 여정에 남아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성도 여러분, 모세오경이 끝났습니다. 그 결론은 말씀대로 살아라. 그런데 그렇게 말씀대로 살려고 생긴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죽입니다. 율법 지켜야 된다고. 율법은 한계가 있는 걸 모르고 예수를 죽여서 그 예수가 유대교를 넘어서 기독교를 창시하시고 그 기독교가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을 열어갑니다. 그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는 어떤 모습으로 오고 계시느냐? 타인의 모습으로 옵니다. 저 높고 높은 보좌에 있는 트럼프나 시진핑 같은 그런 자리로 온 게 아니고 낮고 낮은 저 별 볼일 없는 촌구석의 촌부의 아들로 오셔서 예수님 인생도 갈릴리에서 그냥 왕의 옷도 입지 않고 별 볼일 없는 옷, 죽을 때도 가시면류관 쓰고 사형수로 죽어가는 그 모습 속에 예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를 어디서 만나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를 어떻게 경배하시기 원하십니까? 저 같은 사람 자격 없습니다. 교회 지도자 자격 없습니다. 오히려 예수는 여러분 가운데 숨어 계십니다. 오히려 예수는 가난한 이웃 속에 숨어 계십니다. 그 예수를 만나는 게 주류 역사를 없애고 유럽의 백인 지배를 없애고 오히려 예수를 저 제3세계 아프리카와 동남아 그리고 고통받는 이웃의 얼굴에서 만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비천한 촌부의 아들로 태어났지만 비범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함께 권력과 무력이 지배하는 나라가 아니라 말씀이 지배하는 나라, 사랑이 지배하는 나라, 유대인의 선민의식을 넘어서 사랑과 희생이 지배하는 나, 가정, 교회, 나라, 이 지구촌을 함께 꿈꿔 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는 숨어 계십니다. 여러분 속에 숨어 계십니다. 예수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아기 예수를 경배하시기 바랍니다. 가난한 이웃 속에서, 어린아이들 얼굴 속에서, 노인들 얼굴 속에서, 고통받는 노숙자의 얼굴 속에서, 장애인의 얼굴 속에서, 제3세계 고통받는 백성들 얼굴 속에서 예수를 만나서 예수께서 꿈꾸시던 하나님의 나라, 모두가 함께 더불어 사는 하나님의 나라, 폭력이 지배하지 않고 평화가 지배하는 나라, 그 나라를 함께 꿈꿔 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아기 예수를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기 예수님을 바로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인류의 왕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를 바로 만나게 하옵소서. 그리고 저희들도 예수를 의지하여 하나님의 딸과 아들로 정말로 신과 같은 존재로 성화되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221장.